첫 번째 패턴입니다. 일단 먼저 따라해 보실게요. I'm thinking of ing. I'm thinking of 그러면은 I'm thinking of 뭔가를 생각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I'm thinking of 하고 뒤에다 ing 형태를 쓰는 건데 저는 뭔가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라는 의미예요. 저 오늘은 좀 뭔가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좀 피곤하니까 마사지를 좀 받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은 I'm thinking of getting a massage예요. 자, ing 뒤에 붙어야 돼요. I'm thinking of getting a massage. 오늘 좀 마사지 좀 받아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코스 중에 보면은 승마를 할 수 있는 또 코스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승마를 하러 갈 생각이에요. 그러면 I'm thinking of going horseback riding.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가끔은 이제 너무 여행을 많이 하거나 좀 여기저기 많이 다녀가지고 아플 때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좀 병원에 잠깐 들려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병원에 좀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I'm thinking of going to see a doctor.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I'm thinking of ing 하면은 오늘은 좀 뭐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 오늘은 좀 마사지를 좀 받아볼까 생각 중이야. 뭐죠? I'm thinking of getting a massage. 그죠? 자, 아, 오늘은 좀 승마를 좀 해보러 갈 생각이야. 그럼 I'm thinking of going horseback riding. 아, 오늘 좀 몸이 좀 안 좋아. 그래서 오늘 좀 잠깐 병원에 좀 가볼 생각이야. I'm thinking of going to see a doctor. 간단하죠? 두 번째 패턴입니다. 자, 일단 먼저 따라해 보실게요. I've always wanted to. 자, 일단 이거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I have always wanted to. 현재 완료형이에요. 뭔가를 원해 왔었다라는 거죠. 저는 언제나 뭐 하기를 원해 왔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여행을 자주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여행 가면 내가 꼭 할 거야. 항상 원해 왔던 겁니다. 다 그거 하시려고 또 여행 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정말 유명한 맛집이 있는 거예요. 내가 진짜 이 식당 가려고 정말 항상 원해 왔었어. 그러면 I've always wanted to visit this restaurant이죠. 자, I've always wanted to 넣으시고 앞에다가 항상 원했었다. Visit this restaurant. 그렇죠? 이 식당을 방문하는 거를 정말 정말 항상 원해 왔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거는 현지에서만 사는 거야. 이 현지에 있는 그 제품들 있잖아요. 국내에서는 못 사는 것들. 그래서 내가 진짜 이 제품을 항상 살려고 원해 왔었어. I've always wanted to 넣으시고요. 뒤에다가 이 제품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buy this product. 그러면 내가 이 제품을 사려고 계속 원해 왔었잖아. 나 오늘 꼭 기필코 살 거야 라는 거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막 직관하고 싶어 하잖아요. 와, 손흥민 경기 막 직접 내 눈으로 이 경기장 가서 보고 싶은 분들. 그래서 아, 나 오늘 정말 직접 오늘 축구 게임 보고 싶어 왔었어요. 저는 항상 그 축구 게임을 직관해 오고 싶었었어요. 그러면 I've always wanted to 드시고요. Watch a soccer game In person. 이거 중요한 거. In person이요. 이 in person이 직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watch a soccer game in person 그러면 제가 직접, 말 그대로 직관이죠. 그래서 직접 제가 축구 경기를 보기를 원해 왔었어요 라는 거죠.